2호 대비해서 그 행쟁 1:1 과외식 약점 해결 무료 클리닉을 개설했는데요. 0기 이상 이제 경험자이시고 뭐 다수 일타 강사를 들었거나 빨간 펜 채점 굉장히 많이 받았는데 쟁송이 취약하거나 이제 또 쟁송 고득점 하고자 하는 모든 수험생의 대상입니다. 개설 이유는 일단 그 객관적으로 자기가 이제 약점을 알아야 되는데 그 약점을 모른단 말이에요. 그래서 공부와 이제 답안 작성 약점을 이제 스스로 이제 파악하고 이를 시정한 다음에 이제 고득점을 하자. 그다음 두 번째, 채점 빨간 펜도 중요하지만 이제 최고의 이제 시험 전문가에게 판단 받아서 이 정도로 하시면 될 것 같다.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해요. 실제적으로 제가 22년 동안 강의하면서 보니까. 그래서 저한테 한번 약점을 수정하는 기회로 삼으시기 바라겠습니다. 방법은 일단 약점 파악 문제로 문제당 제가 이제 10분 목차 작성하고 이제 사안 해결하는 걸 제가 이제 봅니다. 보면 제가 3단계로 그 수준을 점검하는 것이죠. 작성할 때 수준 점검하고 또 제출된 답안지 검토하고 그다음에 또 필요하면 구두로 이제 질문하고 이렇게 하면서 수험생의 수준을 좀 파악하게 되고 그 수험생별로 1:1 개인별 솔루션 해결책을 제시를 해드리고 학원에서 직접 상담실에서 제시하거나 아니면 이제 거리가 머신 분들은 zoom을 통해서 이제 제시를 하게 돼요. 기간은 이제 10월 21일 월요일부터 10월 25일 금요일까지 총 5일간이고요. 매일 2시부터 한 5시 정도로. 먼저 사전 신청하신 분들 10월 10일부터 10월 17일까지 목요일까지 일주일 동안 제 메일 대장 빵빵 다음 넷이에요. 대장 빵빵 다음 넷 여기를 신청한 분들 중에서 선착순으로 20명 선정한 다음에 개별 이제 통보를 해드려서 1일 4명씩만 하려고 합니다. 그 먼저 참여하시는 분들은 제 2호 대비 개정 사례 단문 통합교재 개정 12판 제가 이제 직접 구입해서 좀 죄송하지만 20명 모두 드렸으면 좋겠지만 10명, 선착순 10명에게 클리닉 마친 분에 한정해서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기회니까 너무 이렇게 어려워하지 마시고 좀 편하게 들리셔서 저와 이제 같이 얘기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셔서 쟁송에서 고득점할 수 있는 기회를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상담할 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